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탐사의 이윤걸입니다. 김정은 시대에 걸핏하면 숙청되는 북한 최고위급 지도자들 보고 핵심은 참 좀 멀리하고 뭐 장성택이 건성건성 박수를 쳤다든지 뭐 현영철이 졸다가 뭐 숙청되었다든지 북한 독재 체제의 숙청의 본질과는 많이 떨어진 해석을 통해서 북한을 바라보면서 잘못된 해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사실은 현영철 전 인민무력부장, 총참모장까지 역임했거든요. 숙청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왜 숙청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항간에 알려지지 않은 몇 가지 문제들을 곁들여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영철은 김경희나 최영애 등 김정은이 대장 칭호를 받을 때, 다시 말해서 이영호가 차수 칭호를 받으면서 대장 칭호를 받잖아요. 이때만 해도 사실 현영철은 중요한 인물이다 보기는 왜 그러면 저런 어, 현영철이 대장 칭호를 받았지 함께? 그냥 의민이 붙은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천십이 년 칠월 어, 리영호 총참모장 겸 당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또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이 실각됐을 때 곧바로 리영호 대신 현영철이 차수 칭호를 받으면서 리영호의 후임으로 북한군의 유일한 실세로 등장하게 됩니다. 현영철이. 사실 현영철에 대해서 우리 언론 및 방송 그리고 일부 전문가들 속에서는 한 가지 간과한 사실이 있는데요. 이미 현영철은 김정은과 함께 대장칭호를 받을 때부터 정찰국장으로 있었고요. 이영호 총참모장이 칠십이었고 그때 당시 현영철은 육십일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현영철은 이영호보다 아홉 살이나 젊었고 같은 육십 대 초반의 최영애 군 총정치국장, 그때 당시 육십이였습니다. 함께 칠십 세 안팎의 군 원로들을 제치고 본격적인 세대교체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올 것으로 전망되었었습니다. 현영철의 발탁과 함께 군부 내에서는 리영호 라인 제거 사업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거론되었었습니다. 당시 저는 대한민국의 외교안보기관에서 영역연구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었습니다. 현영철이 북중 접경 지역을 담당하는 팔 군 단장으로 있으면서 리영호 라인의 비리 등 문책에 필요한 물증을 제공할 수, 제공했을 수 있다면서 내가 군부 내에 대대적인 숙청이 이어질 가능성을 제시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당시 인민무력부장이 오십 대로 바뀌고 다시 말해서 북한 군부에서는 큰 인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현실적으로 젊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천십삼 년부터 십사 년 사이에 군부 내에서 현영철을 잘 아는 두 인물을 제가 만난 적이 있는데 그들의 증언에 의하면 이미 현영철은 당시, 어, 해외 계좌를, 자기 개인 계좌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북한 내부에서는 큰 재벌이라고 증언했었습니다. 팔 군단장으로 있던 시기 대부분 북한에서 외화벌이가 우후죽순으로 막 각곳에서 진행되고 있던 상황인데 북한의 대외무역의 칠십, 팔십 퍼센트 심지어 팔, 구십 퍼센트가 압록강, 다시 말해서 어, 평안북도를 중심으로 북중무역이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군부가 그때 모든 걸 장악하고 있던 상황입니다. 심지어 세관까지도 군부 산하에 두었습니다. 지금은 국가안전보위부 세관총국 산하에 들어갔지만 국가정보원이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일 현영철 북한 인민무력부장이 지난 사월 말 처형됐다고 당시 밝혀졌습니다. 군부 내 서열 이 위에 해당하는 현영철 인민무력부장의 위치와 의미 탓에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사실 예상되었습니다. 국정원이 현영철이 처형설을 발표하기 일주일 전인 오월 팔일 날 저는 한 주간지 기간지와 이제 이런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러시아 초청에서도 방로 계획을 접은 김정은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던 중이었는데 그때 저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을 앞두고 북한 내부에서도 찬반이 오갔다. 첩보에 의하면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 사이에 북한 군부 안에서 큰일이 벌어졌는데 그게 뭐냐면 그때 한 이십여 명의 간부가 해임되고 어마어마한 사상투쟁 같은 거 일어났었습니다. 그때 당시 현영철이 아마도 숙청되었다는 처형된 것 같고요. 당공군관학교에 그 고사포로 잔인하게 처형돼 처형됐다는 것이 밝혀졌고, 사실은 김정은에 의해서 현영철 숙청됐다는 것은 사실은 되게 중요한 몇 가지 중에서도 핵심은 김정은에 대한 불만을 원래부터 현영철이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북한 탐사를 시작하면서 취급했던 김정철을 김정일의 후계자, 말씀드렸죠, 우리가. 그때 사실은 김정철을 옹호했던 핵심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현영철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김정은이 참석한 북한군 훈련 일군대회에서 전후 모습이 포착되었다는 것인데, 아, 북한에서 있잖아요. 김정은에 대한 불경지 아무리 있다고 해도 졸았기 때문에 죽을 맞이했다? 저는 그걸 납득하기 좀 어렵습니다. 북한도 나름대로의 규정과 규제와 뭐 있긴 하지만 핵심 뭐라고 그랬죠? 반체제 성향을 가지고 있냐. 또 다음에는 김정은 씨가 달라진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것을 처형함으로 해서 어떠한 이익이 나올 것인가 해서 하나하나 다 조이고 필요할 때 한다는 거죠. 그때 당시는 북한 군부에서도 김정은의 급작설이 아주 어린애가 나왔기 때문에 그 사실은 군부라는 게 그렇잖아요. 나름대로의 자존심이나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장군이 되려면 어 정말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최소한 이십여 년 이상의 하전사부터 쫙 올라가서 이렇게 군사종합대까지 공부하고 뭐 부침이 있, 있는데 갑자기 김정일의 아들이라는 걸 해가지고 나와서 숙청까지 한다면 불만이 많겠죠. 일각에서는 현영철의 처형을 두고 어, 그때 당시 대대적으로 진행됐던 장성택의 잔전 세력 숙청과 연관짓기도 합니다만 내가 확인한 데에 의하면 현영철은 그것 때문에 장성택 숙청하고는 상관도 없이 사실은 어, 숙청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뒤 현영철을 파벌로 나눈다면 오국열과 더욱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현영철은 소련 유학파 출신이고 오국열의 그 진영 쪽의 핵심 인물로 사실은 분류됩니다.
결국 현영철의 처형은 김정은 시대에는 적군과 아군이라는 구분이 없고 경우에 따라서는 누구나 처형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공포의 메시지를 장성택을 통해서 당이나 이제 국가 사법기관, 안보기관에 줬다면 군에서는 현영철을 통해서 아마 김정은의 영도력, 다시 말해서 군권을 장악하기 위한 순서가 아니었을까. 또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천십일 년경인데 봄에 김정은을 이제 후계자로 만든 다음에 함께 자주 부대에 지금 시찰 나가면서 이제 자기 이제 김정은에 대해서 소개말을 했죠. 그래서 현영철이 있는 팔 군단을 시찰했던 적이 있는데 김정일이 부대에 나가서 기분이 안, 안 좋으면 뭐 축구 경기나 뭐 농구 경기 같은 거 해도 김정은이 해도 자주 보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날은 김정은이가 참가하는 축구 경기를 보고, 보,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보고 싶다고 그랬는가 봐요. 김정은의 팀은 축구 경호팀이 이제 축구 경호팀에 이제 축구팀에 들어가고 김정은은 대체로 미드필더로 많이 뛴다고 그러더라고. 볼이 그래도 정확하대요. 근데 그날따라 최전방 공격수로 즉 구 번 위치에 섰다고 그러더라고요. 문제는 팔 군단 축구팀의 수문장으로서 현영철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일 대 일로 비겼던 상황에서 후반전 막바지쯤에 김정은에게 볼이 전달돼가지고 수문장과 일 대 일 마, 이제 그 마주치게 됐는데 사실은 엔간한 사람들은 김정은이가 뭐 잘못 쏴도 골을 먹어주는 형식으로 해야 되겠는데 현영철이 그걸 <laughs> 덥석 잡은 거예요. 이제 김정은을 보는 시각이 뭐 그리 좋지 않았고 또 뭐 우습게 바뀐 측면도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이 일이 있은 다음부터 김정은은 매우 기분 나쁜 마음을 가지고 그때 당시 김정일 서기실 실장에게 전한 말을, 이 말을 전한 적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 한 가지 사실로서 뭐 김정은이 뭐 현영철을 숙청하는 기본 핵심은 아니겠지만 김정은의 그 깊은 마음속에는 현영철에 대한 기분 나쁜 마음이 이미 잠재되어 있었던 거죠. 김정은의 밑바탕에는 김정철 옹호에게다가 여러 가지 아까 같은 개인적인 사적 감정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음, 돈까지 적지 않게 가지고 있다는 건 김정은에게 매우 중요한 제사밥이 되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현영철 재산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북한에서부터 내부 지인들의 말에 의하면 금과 현금으로 직접 그러니까 달러로 가지고 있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물론 중국의 해외 계좌까지 아마 그것들 다 포함됐기 때문에 현영철이 숙청할 필요가 가장 많아졌다. 북한 내부에서 또는 안보기관에서의 이인자도 숙청하는 거 보면 김정은 시대가 그렇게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결국은 김정일 시대의 이인자는 오히려 공포정치의 본보기이자 참혹한 숙청의 대상으로 여겨, 여겨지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김일성 시대에는 당을 중심으로 하는 어, 당의 정치를 했습니다. 김정일 시대에 와서 선군 정치, 물론 김정일은 김일성이 살아있을 때 소위 당당당 하면서 당을 중심으로 김일성의 권력을 야금야금 뜯기 위해서 당 조직 위해서 자기 역할을 강조한 거고, 김정일 시대에 와서는 군을 중심으로 갔어요. 아예. 그때 당시는 정치적으로도 불안하고 외부 환경도 리비아, 뭐 미국이 쳤잖아요. 여러 가지로 자기 불안하니까 군을 중심으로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군의 총정치국장, 그다음에 총참모장, 우리말로 합참모장이죠. 그다음에 장관 같은 국방부 장관 같은 인민무력부장, 이런 사람들의 역할이 큽니다. 쉽게 말해서 당 대회를 김정일 시대에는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당이 사실은 어, 중요하다고 말은 했지만 실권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행정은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 총리가 사실은 이, 이인자잖아요. 이 대 일. 북한 절대 안 그래요. 뭘 말씀드리고 싶은가 하면 당 정군에서 제일 중요한 건 군이라는 거죠. 사회주의 정권에서. 그러니까 사회주의 정권의 핵심은 어디서 나와요? 모택동이 말한 것도 있지만 뭐 레닌도 말했고 스탈린도 말했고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김정일도 권력을 대부분을 군에 줬었습니다. 그런데 김정은 시대에서는 이제는 권력이 군에 통해서 너무 확장되고 너무 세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현영철이나 이런 사람들, 아까 말했던 리영호를 치면서 그 권력을 야금야금 다시는 찾아오는 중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보십시오. 군부 일인자였던 황병서 총정치국장도 언제 없어졌던 것이 없어지고 김원홍 국가안전부장도 그렇고 북한의 군부들에는 아직까지 숙청의 바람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총참모장, 인민무력부장, 총정치국장이 사실은 북한 군부의 삼 인파 실세들인데 이 권력이 이 삼 년 이상 간 적이 없습니다. 북한 김정은 시대에 와서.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김정은의 개인적인 감정도 있겠지만 현영철 숙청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돈이 많았기 때문에 숙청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북한은 지금 어, 유전무죄가 아니라 유전유죄로 된다는 걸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죠. 또 가장 중요하게는 현영철의 그 처형 이후에 북한 군부 내에서는 이젠 정말 어느 누구도 안심할 수 없다는 음, 이제 그 사실이 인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더 중요한 사건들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집중해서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